구독 그리고 좋아요 누르세요.
송승환의 원더풀 라이프.
그리고 삼십 주년 기념 앨범이 이제 그 여성시대하고 관련이 있잖아요.
맞아요.
그때 그 어느 분이 보낸 사연이었어요?
추희숙 씨 이미 떠나신 분.
그분도 병과 싸우시다가
암하고 싸우다가 돌아가셨죠. 네.
그때 여성시대에 며칠 동안 계속 편지를 보내셨어요?
맞아요. 사흘 동안에 써서 사흘 동안에 요만한 거 한 장 썼어요. 유방암 환자라 이걸 못 쓰는 거예요. 팔을. 그래서는 이제 얼마나 긴 시간을 일곱 살 아들의 생일을 축하하면서 이제 아마 좋아진다라는 생각은 했겠지만 또 한편으로는 힘들어 했겠죠. 그래서 여성시대에서 이제 음성사서함을 만들어가지고 힘 실어주자. 그런데 그때가 이천일 년이니까 일구구칠 그 아이엠에프의 흔적도 너무 그 타격이 아직도 있고 뭐 헤어나지 못한 사람들 투성일 때 시장에서 사, 장사하시는 분들 또 나도 아이가 일곱 살이다 뭐 나도 암이다 해갖고 그분들이 무섭게 응원을 했어요. 그래서 그걸 전달을 하고 그분하고도 이제 전화 연결도 하고. 근데 그분이 그러더라고. 어, 나중에 이제 인터뷰를 하니까 자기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을 땐 아이를 베고 있었을 때였다. 근데 이제 저는 그렇죠. 저도 역시 그 소녀 가장이었고 그분 마찬가지. 공단에서 일하면서 엄마와 남동생을 부양하고 그 부양 기간이 길어지면서 정말 돈 모으고 모아서 화장품 가게를 조그만 걸 하나 하면서 결혼을 하고 이제 아이를 낳고 살만하다 하는데 암이 걸려갖고 쭉 그렇게 되니까 여성시대 애청자들이 아무것도 못 먹는다니 좋아하는 과일을 사서 과일 즙이라도 짜서 입술에 좀 얹어다오. 어? 또 어떤 분은 휴가를 그분 병상 옆에서 보낸 사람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성시대의 응원이 대단했어요. 그래서 이제 제가 어, 그대가 있음에라는 노래를 만들면서 이 땅의 숱한 누이들에게 정말 그 누이들이 도시에 나가 돈 벌어 남동생과 오빠를 위해 또 가족을 부양하면서 이 땅에 숱한 사자 붙은 직업이 의사, 변호사, 무슨 사, 무슨 사, 판사 뭐 이렇게 나온 거 아니냐. 그런 생각을 하면 참 저도 가장이었지만 참 대단한 여성들이에요. 십 대 중후반에 도시에 와서 배움을 접고 친구들은 교복 입고 학교 가는데 그게 그렇게 부러워서 뭐 그런 여성들한테 바치는 헌정 음반처럼 만들었어요.
근데 사실 가수로서 삼십 주년 앨범 하면 네. 아무래도 자기 노래 삼십 년을 좀 간추려서 그렇게 앨범을 내고 싶을 때 좀 뜻밖이셨어요. 그 삼십 주년 앨범이 바로 그 추희숙 씨에게
네. 바치는, 네. 그대가 있음에라는 노래가 그 덕분에 나왔지만 완전 멸망했죠. 네, 내 동생도 그랬어요. 다들. 왜 그렇게 슬프게 처절하게 갈래는 거야. 그래서 내가 내 맘이야. 나는 꼭 한번 기려주고 싶었어. 그러니까 뭐 제가 아까도 얘기했지만 혼자 단도직입적으로 하니까 뭐 손해라고 보면 손해겠지만 저는 그렇게 생각 안 해요. 근데 이제 코코 샤넬의 말을 의지하자면 지가 좋아하는 걸 하면 망한다. <laughs> 남들이 좋아하는 걸 찾아내라. 그런 얘기인데 가끔은 뭐 나도 한 번쯤은 뭐 내 식으로.
사실 공연 제작자도 지가 하고 싶은 공연하면 망해요.
네.
관객이 좋아하는 공연을 해야 돈을 벌.
그렇죠? 다른 이들이 뭘 좋아하나를 생각해야죠.
근데 가끔은 지가 좋아하는 것도 해야죠. 그 맛으로 <laughs> 사는 거죠, 뭐.
그렇죠.
삼십 주년 앨범이 그런 의미가 있었고, 그리고 정말 그대 있음에라는 또 히트곡이 하나 만들어진.
네, 그대가 있으면은 내가 노랫말을 잘 썼다고 생각해요. 음. 알려지거나 말았거나 간에 상관없이.
그때 그, 그런 프로젝트 앨범 할 때 왜 나영이의 냉장고인가 뭐 그런 것도 있잖아.
아, 그건 이천십사 년 후죠.
아, 그건 한참 후구나.
네, 나영이네 냉장고.
그것도 재밌었어요.
아, 그래요? 나영이가 쓴 책이 있어요.
김나영.
네, 김나영. 뭐 요즘 뭐 인플루언서죠. 음. 그런데 그 나영이랑 같이 음, 뭐지? 찾아라 맛있는 티비? 음. MBC의 그 음식 프로그램 주말 아침에 나가는 걸 하는데 그 친구가 궁금했어요. 왜냐하면 그 친구가 리포터로 맨 처음에 나왔을 때 아이 뭐 저런 애가 다 있나. 네. 왜냐하면 그때 그 삐삐? 삐삐 말괄량이 삐삐 머리를 이렇게 여기다 철사를 넣었는지 하여튼 뭘 넣었는지 이렇게 하고 안녕하세요. 저는 막 이러면서 리포터를 하는데, 아니 저 목소리를 해야 reporting이라고 생각하나? 어? 저는 지금 양희은 씨 콘서트 연습실에 와 있습니다. 막 이러는데, 이야, 참 희한도 하다.
너 이름이 뭐니 안 하셨어? <laughs>
누가 그런 목소리로 방송하라고 그래? 그래, 그러, 그랬던 것 같아요. 네. 근데 이제 순간적으로 이렇게 자기 쪽으로 관심을 쫙 잡아 당겨야 되니까 보통 그렇게 에, 취재 프로그램에서는 톤을 좀 높이라고 그러는 것 같아요.
어.
네.
먹고 또 자더라도
별났다 하고 보고 이름이 김나영인 줄은 몰랐는데 그 목소리 듣고 알았어요. 아, 저 사람이구나. <laughs> 괴상한 톤인데. 그래서 같이 프로그램을 하면서 이제 대충 사연은 아니까 엄마 일찍 돌아가시고 뭐 그러니까 쟤도 혼자 살아남았겠구나 생각하니까 마음에 들어라는 책을 냈길래 그 책을 사서 봤어요. 사서 보니까 정말 참 쭉 읽히면서 가슴이 아프고, 예를 들면 뭐 주변에 아무도 없는, 그러면서 이 연예계 물에서 살아남고 또 많은 쓴맛을 보고 또 뭐 주변에서 뭐 하여튼 우정이라고 여겼어도 또 아닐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일을 겪으면서 쟤도 커가겠구나 싶으니까 조금 음, 어른이 필요하면 내가 어른 돼줄게 라고 하고 싶었어요. 그리고 그 가난한 자기네 집 냉장고, 냉장고에 이제 아무것도 없어. 품을 음식이 없는 가난한 나의 냉장고. 누른밥에 고등어 구이 뭐 이런 걸 좀 먹었으면, 멸치볶음을 먹었으면, 그러나 내 집 냉장고는 가난해. 뭐 이런 걸 생각하면서 이걸로 노래를 <laughs> 만들어야 된다. <laughs> 그렇게 생각한 거죠. 네.
삼성생명이 당신의 어떤 변화에도 다 맞추겠습니다. 삼성생명.
그, 그, 우리 양 선배 보면 이제 물론 뭐 음악을 하니까 많은 음악가들과 교분이 있으시지만 그래도 같이 밥 먹는 애들을 보면 주로 성이성미, 박미선, 이 네.
네, 개그맨.
개그맨들하고
네, 맞아요. 송은이, 뭐 김신영, 뭐 이렇게.
얼마 전에 양희은 선배 그 칠순 기념한다고 저한테도 와서 뭐 인터뷰를 한마디 해서 만든 걸 보니까 웬 가수 칠순에 가수 축하 영상은 하나도 없고, 아, 김수철 하나 있고 다 개그맨들이야.
네네. 김수철 하나.
<laughs>
어린 날의 꿈. <laughs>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칠순을 축하드립니다. <laughs>
축하합니다. 희은 언니 생일을 축하합니다.
그러라 그래. 그럴 수 있어. 너 이름이 뭐니? 흰 밤 지새우고 깨치고 나가 동네 이 길이라. 양희은의 마음입니다.
사랑하는 희은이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.
저, 안녕하세요. 양희은입니다. 오늘 칠순 되신 것을 축하드립니다. 누나와의 오랜 인연이 오늘까지 왔고, 그죠?
지금의 갖고 있는 그 모습과 목소리 그대로 저희 곁에 계시기를 저는 빌겠습니다. 예.
양희은 누님의 생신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
칠순이라고? 언니 벌써 칠십 대야? 말도 안 돼. 나이 속인 거지.
고마운 마음도 사랑하는 마음도 표현 못하지만 언니가 있어서 너무 좋은 거는 영원한 것 같아.
언니 칠순을 이렇게 우리가 또 음, 축하하게 될 줄은 참 감개무량하다. <laughs>
아, 나한테 칠십 먹은 후배가 생겨다니. 오래 살아라. 칠십 먹은 희은아, 말로 올 수 있어서 좋다.
선배님의 생일을 축하합니다. 축하드립니다. 늘 건강하시고요. 생신 축하드려요.
인생 몽인데 아니 난 오지는 못하리라.
양희은 언니의 칠십 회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. 노래를 부르니 국민 가수 양희은, 양희은을 찬양합니다.
<laughs> 아이고.
아, 정말 그 칠십일 년에 데뷔하셔서 오십 주년 앨범, 사십 주년 앨범은 어떻게 하셨죠?
사십 주년 앨범은 건너뛰고 삼십오 주년 하고 이천십사 년에 뭐 사십, 사십사 주년, 뭐 사십삼 주년 그렇게 된 거죠.
네. 음. 음. 음.
삼십 주년, 삼십오 주년, 사십사, 사십삼 주년, 그 다음에 이제 계속 작업을 싱글로 인터넷상에 올리는 거죠.
음. 음.
네.
그 예전에는 이제 앨범을 내면 꼭 이렇게 열 곡을 무리하게 녹음을 했어요.
그렇죠. 네.
요즘은 이제 싱글로 발표하시니까.
맞아요.
어찌 보면 정말 내가 원하는 노래를 생각날 때마다 그냥 한 곡씩 발표할 수 있다는 게 더 좋은 거가 아닌가 싶기도 해요.
요즘 친구들은 참 좋아요. 왜냐? 사실 씨디를 하나 사잖아요.
음.
난 그거 일 번부터 십 번까지 십이 번까지 다 안 들어요.
그렇죠.
딱 들어보고 아, 난 이거. 그래서 자기가 꽂히는 노래를 계속 듣게 되잖아요. 그렇듯이 그렇게 한 곡씩 음. 한 곡씩 내는 것이 어떻게 보면 현명하고 절약이에요. 그렇죠. 게다가 이제 요즘 친구들은 다 뮤비를 만들기 때문에 네. 어떻게 보면 그 뮤비 제작하는 것이 훨씬 더 비중을 네, 많이 두게 되고, 저도 역시 그랬어요. 그게 참 따라가기 쉽지 않은 거더라고요. 네.
그래도 뭐 꾸준히 콘서트를 하셨잖아요. 저도 몇 번 가서 구경을 했고.
그렇죠. 네.
그때 언젠가는 왜 좀 뮤지컬 같은 형식으로 콘서트 하신 적도 있죠?
맞아요. 네.
어디만큼 아니었나?
어디만큼 왔니?
네네. 그것도 참 좋았던 것 같고.
그래요.
음. 앞으로 공연 계획이나 뭐 또 새로운 음악 계획은
네, 없어요.
없어요?
네.
아,
지금 이 시점에선 뭔가가 가슴속에서 이렇게 기획 뭐 이렇게 반짝이는 게 나는 없어요. 다른 분들은 어떨지 모르지만 나는 진짜 읍소하고 음, 집에서 그냥 엄마도 계시고 하니까 그냥 부지런히 장 보고 반찬 만들고, 그리고 진짜 이천이십, 이십일 두 해 동안에 엄청나게 텔레비전을 많이 봤어요.
아, 집에 계신 시간이 많았던 얘기네.
네.
또 코로나 때문이기도 하고.
많이 봤어요. 온갖 다큐.
아, 다큐 또 나레이션도 많이 하시죠?
네. 자연과 요리 뭐 이런 거. 그런 걸 많이 보게 되고, 그게 이렇게 마음에 들어오더라고요. 그냥 잔잔하게. 어떤 친구들은 뭐 영화나 드라마도 보고, 또 요새 뭐 땡땡 릭스 뭐 이런 것도 있고, 뭐 온갖 채널이 다 손쉽게 들어오니까 보고 싶은 영화들을 본다 그러는데, 저는 그래도 아직은 영화는 영화관에서 그게 좋더라고요. 그 우리 동네 아주 작은 헤이리에 작은 극장이 있어요. 삼십 석. 그 남편하고 휴일에 조조 할인. 우리는 육천 원씩이에요. 송승환 씨도 육천 원 내고 보죠?
저도 이제 그렇게 됐죠.
네네네. <laughs> 지공이죠. 지하철 공짜. 지공. 지공 양희은이 올시다. 그런데 그러니까 육천 원을 내고 보는데 요새는 또 뭐 지자체인지 문체부에서 뭐 또 뭐 도와주는 그 자금이 나와가지고 삼천 원에 봐요. 음. 그런데 조조 할인을 가면 아무도 없어. 삼십 석에 우리 둘이.
독점이네, 독점.
네. 그런데 마스크는 벗으면 안 돼. 그렇게 하고 영화를 보죠. 그런데 이제 그런 영화관은 독립영화나 또는 인디, 뭐 하여튼 인디 필름도 그렇고 좀 대중 할리우드 블록버스터는 안 하지만 그런 작은 다큐 뭐 이런 게 아주 재미가 쏠쏠해요.
그렇죠.
그래서 걸핏하면 집에서 그죠. 운전 쑥 해가지고 헤이리 가서 그게 낙이고, 뭔가 반짝이는 게 있을까 하고 영화도 부지런히 보는 거예요, 사실.
맞아요. 뭔가 자극이 있어야 크리에이티브의 욕구가 좀 생겨나야.
네, 뭔가를 계속.
근데 사람 만나는 게 사실은 제일 좋은데 그 반짝임은.
음. 그렇죠.
근데 이제 만남 자체가 좀 걸리니까 사람이 사람을 만나서 뭐 얘기도 하고 소통도 하고 웃으면서 거기서 스파클링 한 게 있을 텐데 뭐 영화를 본다 그래도 어, 좋다, 좋네 하고는 이게 가슴으로 살아 들어오질 않아요.
어려우니까 이제. 음. 음. 저도 사람 만나는 게 가장 아이디어가 많이 떠오르는 계기예요.
그렇죠.
만나서 얘기하다 보면 뭐 생각이 떠오르게 되고 그거 재밌겠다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해서 뭔 일이 시작되고 이러거든요. 근데 요즘 코로나 때문에 정말 여러 가지로 힘들죠. 여기 천구백이십이라고 이제 열아홉 살, 스무 살 젊은 세대를 상징하는 인형이거든요.
네. 아하.
이제 이렇게 살아보시니까 이 젊은 친구들한테 무슨 얘기 제일 해주고 싶으세요?
우리 때는 정말 남의 눈치 보고 남이 나를 어떻게 볼까?
음.
그게 걸림돌이었던 것 같아요. 음. 저는 비교적 사실은 그렇게 남의 눈치는 안 봐요. 음. 왜냐하면 미련하고 성격이 그렇게 눈치를 싹 봐서 뭐 어떻게 할 줄을 몰라요. 그래서 큰 실수도 할 수 있겠죠. 남들 눈에 뭐 쟤는 아니다 이럴 수도 있지만 사실 그 맞달의 그 약간의 그 좀 미숙한 점? 음.
그래서 밀고 나가시는 추진력이
예, 있죠. 그런 건 있어요. 그렇지만 우리 세대 자체는 어쨌든 세간의 이목, 남의 뭐 이런저런 판단 이런 거에 많이 상처도 받고 그러니까 나는 이공삼공 세대는 아마 그런 도움말이 필요 없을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음.
맞아.
자기 자신한테 곱게 할 것, 남한테 곱게 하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.
음. 나한테.
내가 나한테 곱게 할 것, 그리고 나 위할 것, 음.
음.
욕먹는 거 개의치 말 것, 하고 싶은 거 될 수 있는 대로 뭐 너무 허황하고 사치스럽지 않은 범위 내에서 하고 싶은 거 다 할 것.
음. 음. 음.
이상.
좋은 말씀입니다. 양 선배님 지금 냉장고를 공개했는데 셰프들이 다 혀를 내둘렀대요. <laughs> 지금도 그렇게 냉장고는 늘 가득 차 있으세요?
네, 환장하죠.
최근에 내신 그러라 그래.
그러라 그래. 내가 그 말을 그렇게 자주 한대요. 개그하는 친구들이나 오면 뭐 이제 자기 속상한 얘기를 하죠. 그럴 줄 알았어. 걘 그런 애야. 야, 그러라 그래. 그렇게 살라 그래라. 너 이름이 뭐니?
너 이름이 뭐니? 그건 언제 처음 하셨어요?
아니, 옛날엔 다 그랬어요. 어른들이. 너 이름이 뭐냐?
그죠?
너희 아버지 뭐 하시냐? <laughs> 이성미를 맨 처음에 누가 깨워줄 사람이 없어서 소파에서 잔다는 거예요. 또 엄마가 없대요. 그래서 아, 참. 야, 일로 와봐. 너 이름이 뭐니? <laughs> 너 우리 집에 놀러 와. 밥 해줄게. <laughs> 막 이러는데.